안녕하세요. 쓰리랑여사의 땅따먹기 삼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은 부산 진구 범천동에 있는 모텔 경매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사건 번호 2021 타경 57980번입니다. 위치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위치는 여기고요.
네.
아래쪽으로 자유시장하고 평화시장이 있고 위쪽으로 중앙시장, 철도시장 같은 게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왼쪽 편으로 우리 금은방 있잖아요.
네.
금은방이 쭉 있는 골드 테마거리가 있고 현대백화점하고 범일역, 지하철 1호선 범일역이 있습니다.
네, 그쪽에, 예. 네, 네. 네.
범일역에서 한 이까지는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여기 문현역이 하나 있는데 2호선 여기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이제 시민장례식장이 앞쪽으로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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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물건의 주변은 이게 유동인구가 되게 많은 곳 아닙니까, 교수님?
아, 그렇죠.
예,
예전에는 진짜 이쪽에 사람이 예, 많이 났었는데, 뭐, 예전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뭐 여전히 뭐 거의 부산의 지리적으로도 중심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이 상업적인 측면이나 뭐 문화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거의 중심에 있다 보니까, 예, 여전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죠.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그죠? 예전보다 조금 덜한, 네, 네네, 네, 네. 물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숙박시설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66.61평, 건물은 351.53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29억 6,300만원 정도에 나왔고요. 지금 2회 유찰됐고 3회차가 3월 22일 날 18억 9,679만 7천원에 입찰 예정입니다.
네.
토지 건물 현황을 보니까요. 1층에 홀 있고 안내실 있고 2층부터 8층까지가 객실이고요.
객실이고, 네.
구축이 린넨실인데 현재 공부상으로 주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네요. 네.
예. 그리고 제시외로 보일러실이 9층에 있는데 매각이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등기부상에 보니 2019년 3월 22일 설정한 대구은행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이후 전세권하고 압류, 가압류, 임의경매 이런 게 있는데 다 소멸될 사항이라서 이거는 문제될 게 아닌데 이 현재 전세권자가 모텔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경매로 보통 이게 낙찰을 받게 되면 공중위생관리법 상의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에 의한 압류재산의 매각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절차에 따라 공중위생 영업 관련 시설 및 설비의 전부를 인수한 자는 이 법에 의한 공중위생업자의 지위를 승계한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이게 소유자가 이제 운영하던 거를 낙찰을 받게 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현재 임차인이 운영하고 있다 보니 이 부분이 조금 걸리거든요.
네. 갑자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공중위생관리법이 나와서 지금 모텔 이야기하다가, 예, <laughs> 뭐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부연 설명 좀 드리면, 우리 이제 이 모텔이나 이 숙박시설이나 그다음에 우리 목욕장 이런 것들은 이제 공중위생관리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법에서 거의 음식점 같은 경우는 이제 식품또 위생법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적용을 받고, 근데 각각 그 개별 법령에 보면 이제 방금 같은 그 규정 조항들이 거의 대부분 다른 규정, 다른 법률에도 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다시 보시면 아까 공중위생업 관련 시설 및 설비의 전부를 인수한 자는 그 영업자의 지위를 승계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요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이 부분을 좀 곡해하시는 분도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인터넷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면, 우리 법제처에 이 질의회신 내용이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됐던 게 그 비교적 최근에 우리 전남 순천시인가요? 그 순천시에서 이제 우리 법제처에다가 이제 질의를 해서 이 내용을 가지고, 그 질의한 내용이 뭐냐면, 이제 거기에 있는 이제 아까 전부를 인수한 자라고 이제 표현이 돼 있다 보니까 거기 이제 예를 들어 모텔에 있는 그 유체동산, 뭐 TV라든지 뭐 이런 가전제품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런 것들은 유체동산은 또 개별로 따로 매각을 하거든요.
네.
예, 그건 이제 부동산에 포함돼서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건 당연히 개별로 이제 따로 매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낙찰받지 못하게 되면 그러면 여기 전부를 인수한 자에 포함되지 않는 게 아니냐라고 의문을 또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고, 뭐 그렇다라고 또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법제처의 유권 해석에 이제 답변은 이렇습니다.
네. 하는 게 또 많더라고요. 예.
지금 우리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전부를 인수한 자의 그 인수, 전부 인수의 의미는 이제 구조적인 설비의 전부 인수를 의미하는 것이지, 여기 이제 유체동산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 포함시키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 그게 이제 법 해석상 당연히 이제 타당한 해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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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여기 관련된 이제 대법원 판례는 제가 찾아본 바로는 그런 판례는 없어요. 근데 판례는 없는데 아마 뭐 판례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끝까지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물론 이제 행정청에서 만약에 이걸 거부 처분을 했을 때, 승계 지위 신청을 했는데 거부 처분을 했을 때 이제 판례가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거부 처분을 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이고, 그래서 대법원 판례를 앞으로도 기대하기는 힘들어 보이지만, 네네네.
네. <laughs> 그럼 이걸 기준으로 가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해를 하시면 뭐 충분해 보입니다.
그럼 임차인하고 지금은 이제 협의를 해서 가는 방향이 최선의 방법이네요.
그렇죠. 일단 뭐 만약에 협의가 된다라면 당연히 이제 양도, 그거는 이제 승계 임차인의 의사 표시, 자기의 이제 의사에 의해서 그걸 이제 영업을 양도하는 거니까 뭐 이 경우는 당연히 문제가 될 게 없어요.
네. 네.
우리 모텔업의 계속적 영업을 하기 위해서 임차인이 만약 협조가 있다라면 뭐 그건 당연히 가능한데, 다만 그 임차인이 이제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니까 아까 그 전세권의 경우도 소멸하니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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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경우에 뭐 임차인을 이제 인도 명령 신청을 해서 만약에 인도 명령이 되고 인도 명령에 따른 이제 집행까지 이루어져서 그 집행 조서를
네.
네.
우리 관할관청에 아마 제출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가서 지위 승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것으로 현재 그 관할관청과도 이제 문의한 결과 그렇게 회신을 받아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만약에 이제 그렇게 안 되고 하더라도 이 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에 이제 200m 내에 학교도 없는 상황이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고 이 물건 자체가 행정처분을 받은 것도 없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크게 뭐 문제가 되지 않는 물건이라 뭐 매수 신청을 하셔도 괜찮은 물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